네, 안녕하세요. 메리베리 파머입니다. 오늘은 어, 오랜만에 다시 유튜브를 좀 찍었는데 그동안 바빴어요. 그 농장 봄에 나무를 심어야 돼서 어, 농장 준비하느라고 뭐 여기 매실나무 있던 거 다 지금 뽑아버리고 어, 땅을 좀 고르고 퇴비 작업도 했거든요. 음, 봄 식재를 위해서 지금 땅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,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옆에 보이실 거예요 아마. 이게 이제 그 어, 숯 왕겨를 가지고 왕겨 숯을 만들어내는 장비인데, 지난 가을에 어, 제가 그 친환경 농법을 강의를 받으러 어, 경남기술원에 갔을 때 그 강사로 나와주셨던 박사님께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기 때문에 한번 어, 실천을 해보려고 이 장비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이 장비를 어떻게, 사용법 굉장히 간단한데 어떻게 하는 건지, 또 숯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짝 들여다보도록 할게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장비는 어, 숯을 넣을 수 있는 왕겨를 넣어서 숯을 만드는 이 드럼통과 어, 공기를 차단하고 어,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 수 있는 공기구멍, 그리고 어, 지금 연기를 빼는 굴뚝 쪽 밑에 이렇게 호스가 달려 있는 거는 목초액을 어, 자동으로 받기 위해서예요. 이 목초액은 숯을 만들면서 그냥 부산물로 어, 생산이 되는 건데, 음, 이게 호불호가 가타부타 말이 많죠. 목초액 같은 경우에 친환경 농법에서는 뭐 막걸리하고 소주 같은 거하고 섞어 갖고 그 해충을 박멸하는 데 쓰는 그런 역할로서 뿌려주기도 하고, 또 목초액 자체를 가지고 뭐, 어, 나무에 뿌려줌으로써 일종의 어, 영양제 역할에 대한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효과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, 이게 사실은 뭐 일시적인 효과다. 해충을 박멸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냄새가 싫어서 벌레가 그냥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아주 일시적인 것이지 사실은 효과가 없다라는 분들도 계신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숯을 만들어낼 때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라 뭐 굳이 그냥 뭐 해가 되는 게 아니니까 안 쓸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고 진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직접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어, 왕겨를 집어넣어서 숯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어, 숯이란 게 원래 이제 산소가 완전히 차단돼서 열에 의해서 이 나무가 타면 그 숯이 되는 건데, 어, 아무래도 뭐 백 퍼센트 다 산소를 차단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저기 보면 이제 재가 돼버린 왕겨도 있고요. 어, 하지만 뭐 재 자체도 어, 강한 염기성을 띠고 있어서 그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됐던 땅을 그 중성화시키는데, 산성화된 땅을 중성화시키는데 어, 좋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재를 같이 뭐 섞어서 뿌려준다고 해서 나쁠 거는 전혀 없겠죠. 어, 일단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요, 어, 왕겨숯은 조금 있다가 제가 이제 이 농원에다 좀 뿌려주고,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숯을, 어, 채워, 어, 왕겨를 채워 넣어서 숯을, 어, 만들어 낼 텐데, 어, 어떻게 하는지는 요거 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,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왕겨숯을 만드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뭐 누구 도와준 사람도 없이 이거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냥 촬, 그 과정을 직접 시연을 하면서 하는 거를 못 보여드리네요. 아, 여기 나왔던 왕겨숯은 저 관리기에 그 트레일러에 실어서 이제 저희 농원에다가 지금 한번 뿌리고 왔고요. 요 장비를 어떻게 왕겨숯을 만드는지 알려드리면, 자, 보시면 이 장비는 요 걸쇠가, 걸쇠가 있는데 요걸 풀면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좌우로 건들건들, 어, 여기 축을, 축이 있어 갖고 회전할 수 있게 돼서 왕겨숯이 만들어지면 이거를 이렇게 기울여서, 어, 꺼낼 수 있게 돼 있고요. 왕겨를 넣을 때도 다시 이렇게 기울여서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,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세워놓고 넣어도 되더라고요. 어, 왕겨숯을 넣기 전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은 여기 산소, 어, 통풍구에 여기 보면 나무까지 저기 뭐야 젓가락, 나무 젓가락이 이렇게 꼽혀 있어요. 요거를 먼저 꽂아주는 거예요. 꽂아서 여기다 이제 걸어주면 이 왕겨숯이, 왕겨가 여기서부터 쭉 타고 내려가서 맨 마지막에 이 나무 젓가락이 타요. 타면 이게 자동으로 쿡 닫히면서 산소 공급을 차단하도록, 예, 그렇게 되어 있는 장비고, 요 구멍은 이제 여기 뚜껑을 닫게 되면 요 구멍을 열어서 여기에 이제 토치 같은 걸로, 음, 불을, 어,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는 장비입니다. 요 안에 제가 지금 채워놨는데 보시면 요 나뭇가지 밑에 이렇게 왕겨 가득 차 있는데, 요 탱크가 용량이 오백 리터라고 제원에는 되어 있는데, 어, 저 왕겨숯이 보통 정미소에서, 어, 사오면 저 한 포대에 한 팔십에서 한 백 리터 정도 되거든요. 백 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, 어, 이론적으로는 다섯 포대가 들어가지만 사실은 제가 해보면 네 포 정도 들어가요. 어, 네 포 정도 들어가고, 왜냐하면은, 어, 왕겨 위에 요 마른, 어, 풀들을 덮어서, 어, 처음에 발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저기 연통으로 나가는 구멍, 저 구멍 위로도 왕겨가 올라오면 안 되니까 그런 거 저런 거를 이제 감안하다 보면 한 네 포대 한 사백 리터 정도가, 어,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요거를, 어, 뚜껑을 덮어서 나머지 준비는 지금 다 돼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뚜껑을 덮고요. 어, 완전히 공기가 차단될 수 있도록, 예, 닫아주고, 그리고 아까 이제 화면에는 안 찍었지만 이걸 다 분리했다가 다시 다시 다 조립한 거예요. 다 조립한 상태에서 이제 공기구멍 잘 열려 있나 이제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토치로 이 구멍에서 불을 붙여주는데, 이게 산소가 차단돼서 숯을 만드는 거라 이게, 어, 공기가 잘 안 통해요. 그래서 저 나, 나뭇잎을, 마른 나무를 넣는 것도 그런 이유고, 처음에 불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넣는 이유고, 한여름에 이거를 만들 때 나무, 마른 나무, 뭐 마른 그 잎들이 없으면 요 왕겨 위에다가 그 휘발유를 뭐 살짝 뿌려주고, 어, 신문지를 이렇게 붙여서 태워도 된다고는 하는데, 그렇게는 아직은 해보지는 않았습니다. 요게 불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처음에 저 안에 상태를 좀 확인하면서 불을 붙여주면 저렇게 보시듯이 연기가 처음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게 불이 굉장히 세요. 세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불이 잘 붙는지를 확인을 하고, 이게 한 부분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주면 왕겨 자체가 이제 불이 붙으면서 좀 더 효율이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몇 번 꺼진 적도 있어요. 이렇게, 어, 불이 지펴졌다 싶으시면 이제 뚜껑을 닫아서 산소를, 어, 차단하게 됩니다. 이게 해보니까 꽉 닫으면 이 열에 의해서 팽창했다가 수축했다가를 반복하잖아요, 이 장비가. 그리고 이 안에 그름 같은 것도 발생을 하면서 이 나사선에 끼어요. 그래서 이걸 꽉 닫아 버리면 나중에 풀지를 못하더라고요. 굉장히 고생한 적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살짝 너무 무리하지 않을 정도로만, 어, 닫아주는 편입니다. 왕겨가 이제 숯이 되는 시간은 보통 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린다고는 되어 있는데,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그거보다 좀 더 걸려요. 요 아래 구멍으로 산소를, 어, 공급을 해주면 더 빨라진다는데, 뭐 저희가 농장에서 일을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뭐 이거 붙잡고 앉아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일을 이거 그냥 지가 알아서 타는 거니까, 어, 보통 이렇게 오후에 이거를 피우고 그냥 갑니다. 어, 집에 가서 그 다음 날이나 이렇게 와서 밤새도록, 이건 뭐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도 없고 안전하거든요. 그래서 밤새도록 이게 타서 제가 숯이 다 되는 거를 자동으로 기다렸다가 그 다음날, 어, 와서, 어, 작업을 또 시작할 때 이거를, 어, 퍼갖고, 어, 농장에다가 뿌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실 뭐 번거로운 것도 별로 없고요. 하는데 큰 어려움도 없고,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. 어, 중요한 건 이제 결과가, 어, 좋아야 되는 건데, 한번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번 참고하셔서, 어, 어떠한 작물이든 식물을 키우는 데는 다 좋다고 하니까, 어, 한번 알아보세요. 이상 메리베리 팜이었습니다.